13장. 아브라함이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부로 올라가니 아브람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. 그가 네게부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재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와의 호 이름을 불렀더라. 아브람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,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없었음이니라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로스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, 또 가난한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.아브라함이 로스에게 이르되, "우리는 한 친족이라.나나, 너나, 내 목자나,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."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난 땅에 거주하였고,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.소돔 사람은 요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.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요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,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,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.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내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. 내가 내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수 있을진데 내 자손도 셀이라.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 보라.내가 그것을 내게 주리라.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물의 상수리 숲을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재단을 쌓았더라.